경찰차 카봇 친구들 모여라.
또 무슨 일이야?
날씨도 더운데 오늘은 좀 쉬면 안 될까?
카봇 친구들 잘 들어봐. 오늘 고영희 씨가 아이스크림 쏜다. 우와, 진짜야?
거짓말 아니지?
안 그래도 너무 더워서 힘들었는데 아이스크림. 자, 각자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이름을 얘기해봐.
아이스크림 하면 배스킨라빈스 아니겠어? 난 체리 주빌레.
나는 콘 아이스크림이 좋아. 캐러멜과 땅콩이 듬뿍 토핑된 초코맛 구구콘.
나는 쫀득쫀득한 찰떡 아이스크림. 나는 많이 많이 먹고 싶어. 혼자 먹어도 맛있고 같이 먹어도 맛있는 투게더.
나는 하나씩 하나씩 꺼내 먹는 아이스크림이 좋더라. Excellent!
아이스크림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지는데? 하하하하. 고영희 씨, 저희 다 모였어요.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가요. 가만, 가만. 시간 멈추기! 배스킨라빈스? 구구콘 찰떡 아이스? 투게더? Excellent? 카봇들 입맛이 너무 고급지다옹. 다 너무 비싸서 안 된다옹. 나는 돈이 많이 없다옹. 그냥 싼 걸로 먹으라옹.
그런데 아이스크림 사러 누가 가나요?
말 잘 듣는 착한 친구가 있다옹.
허기워기 착해지는 물약을 먹고 심부름도 잘해요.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이제 먹어볼까?
잠깐! 그냥 먹으면 재미없지. Transformation!
어딘가에서 구리구리한 냄새가 난다. 스카이 돌려차기! 갑자기 뭐야? 장기자랑 시간이야? Transformation! 경찰봉 스파크!
저 경찰봉은 내 건데?
프론, 미안해. 내 경찰봉은 잃어버려서 그만.
저 아이스크림 나눠 먹기 싫어지는데? Transformation! 안 들려 사이렌! 안 보여 섬광탄 발사!
앞이 안 보여. 이거 뭐야? 안 보이잖아.
흠, 아수라장이 따로 없군. 그렇다면 나도 먹탄 발사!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내가 다 먹어야지. 고무 접착총 발사!
이 끈적끈적한 느낌 너무 싫어.
하하하하. 난 막았지롱. 스카이엑스, 저스포스. 친구들을 버릴 만큼 그렇게 아이스크림이 먼저 먹고 싶었나? 그렇다면 내가 먹여주지.